예수님이, 그 그리스도가요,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고 했죠. 주님의 대속의 이유가 무엇일까요? 로마서 14장 9절에 보면은요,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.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시려고 죽으신 거예요. 또한 고린도후서 5장 15절의 말씀과 같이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나를 위해 죽으신 이를 위해 살게 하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 믿습니다. 고린도후서 5장 15절이에요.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보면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려고 죽으셨다고 하셨죠. 그래서 살아있는 자는요, 우리가 주님이 오신 그날까지 살아있는 자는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 안에 살면서 그가 오실 때에 그와 더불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되어지죠. 그럼 죽은 자들은요, 주님 오시는 그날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. 둘 다 살아있든지 죽어있든지 둘 다 주님 오시는 그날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둘 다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.